알리익스프레스 한 주 동안 모은 추천 아이템. Zeuslap 2.5K 휴대용 모니터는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144Hz의 높은 재생률과 HDR500으로 생생한 화면을 제공해 게임에 최적화된 경험을 선사합니다. 500니트의 밝기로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한 시청이 가능하며 매트 스크린 표면 덕분에 눈부심 걱정도 줄었습니다. 이 모니터는 미니 PC, 노트북은 물론 PS4와 PS5와도 호환되어 다양한 기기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행 중에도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어 이동성이 뛰어나며 게임과 영화 감상 모두를 만족시킬 제품입니다. 네이처하이크 캠핑 태양 쉘터는 여름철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10에서 12명이 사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을 제공하며 17m 2위 햇빛 가리개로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도 편안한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방수지수가 2000에서 3000mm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철 막대 브래킷으로 안정성을 높였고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공원이나 해변에서 소중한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이 쉘터는 여름 캠핑 필수 아이템입니다. 로아스 캠핑 위 접이식 IGT 테이블은 경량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무게가 단 4.5kg에 불과합니다. 크기는 78.5x40x 62분의 40cm로 캠핑이나 바베큐에 적합한 다기능 제품입니다. 조절 가능한 다리 덕분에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가 용이해 여행 중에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습니다. 이 테이블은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실용적이고 편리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휴대용 모니터 데스크 거치대 금속 스탠드입니다. 이 제품은 10인치에서 20인치까지 위 노트북과 호환되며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360도 회전 기능이 있어 원하는 각도로 조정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브랜드 램골 위 이 스탠드는 게임, 학습, 웹캐스팅 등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해 매우 실용적입니다. 범용 확장형 디자인으로 외부 수직 스크린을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 작업 효율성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K2 프로 11.3인치 대시캠은 최신 기술이 집약된 제품으로 4K 2160p 해상도로 생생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유선 전원 방식으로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받으며 내장 스크린 덕분에 실시간 확인이 용이합니다. 특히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연결 기능은 운전 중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GPS 내비게이션과 함께 루프 사이클 기록 기능도 있어 주행 기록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후면 카메라가 추가되어 더욱 안전한 주행을 지원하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Teclast T60 2024는 12인치의 넓은 화면을 가진 2K 태블릿으로 해상도는 2000x1200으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안드로이드 13 운영체제를 탑재해 최신 앱 사용이 가능하며 강력한 UNISOC T616 octa-core 프로세서와 20GB 램 덕분에 멀티태스킹도 수월합니다. 저장 공간은 256GB로 넉넉하며 C타입 포트를 통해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전면에 5MP 웹캠과 후면에 13MP 웹캠이 있어 화상 통화나 촬영에도 용이하며 배터리 수명은 최대 72시간 대기 가능하고 작업 시간은 약 12시간입니다. 또한 18W 고속 충전 기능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 종합적으로 Teclast T60은 성능과 편의성을 갖춘 훌륭한 태블릿입니다. 올도큐브 iplay 60 미니 프로 태블릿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미디어틱 G99 프로세서와 8GB 램이 결합되어 부드러운 멀티태스킹을 가능하게 합니다. 128GB의 넉넉한 저장 공간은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쉽게 저장할 수 있게 해주며 IPS 패널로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특히 13MP 후면 카메라와 5MP 전면 카메라는 고화질의 사진 촬영 및 영상 통화에 적합합니다. 배터리 용량도 6050mAh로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이 없습니다. 안드로이드 14를 지원하여 최신 앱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포켓에 쏙 들어가는 크기로 언제 어디서나 활용하기 좋습니다. 블랙뷰 MEGA 1 태블릿은 11.5인치의 4K 디스플레이를 자랑하며 120Hz의 높은 주사율로 매끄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강력한 12GB 램과 256GB 저장 공간으로 멀티태스킹도 문제없습니다. 특히 50MP 위 후면 카메라와 13MP 위 전면 카메라로 뛰어난 사진 품질을 제공합니다. 대용량 8800mAh 배터리와 33W 고속 충전 패드는 장시간 사용 시 유용합니다. 구글 플레이 지원으로 다양한 앱을 손쉽게 다운로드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전반적으로 성능과 기능이 조화를 이룬 제품입니다. BISINNA 캠핑 가스 스토브는 2800W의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며 야외에서의 피크닉이나 캠핑에 적합한 휴대용 카세트 화로입니다. 고품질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한 조각 구조로 설계되어 조립과 분해가 간편합니다. 이 제품은 일반 야외 조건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바람이 불거나 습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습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간편함과 높은 성능을 모두 갖춘 BISINNA 가스 스토브, 야외 활동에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엑스트라 롱 익스텐더 접이식 카트는 캠핑과 피크닉에 최적화된 대용량 왜건 카트입니다. ZSOOQ 브랜드의 이 제품은 4개의 바퀴로 안정성을 제공하며 쉽게 접을 수 있어 휴대가 간편합니다. 넉넉한 공간 덕분에 많은 짐을 실을 수 있어 해변이나 야외 활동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외출 시 필요한 모든 것을 손쉽게 옮길 수 있는 만능 트롤리로 여름 캠핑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Baseus 자동차 점프 스타터는 비상 상황에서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600A 피크 전류와 6000mAh의 배터리 용량을 갖추고 있어 차량의 시동을 빠르게 도와줍니다. 양방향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다른 기기도 신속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전압은 1EV로 대부분의 차량에 적합하며 변환율도 60%에서 70%로 효율적입니다. 이 제품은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마음이 놓입니다. 비상시 필수품으로 추천드립니다. 브러시리스 전기 고압 자동차 물총은 가정용 정원 청소에 최적화된 무선 충전식 클리너 도구입니다. 마키타 18V 배터리를 사용하여 강력한 200bar 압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화학물질 없이도 효과적인 세척이 가능합니다. 홈 DIY에 적합하며 맞춤형 옵션이 있어 개인의 필요에 맞게 조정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기 방식으로 작동하니 소음이 적고 사용 후 관리가 용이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효율적인 청소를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편안한 인체공학적 사무실 의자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요추 지지대가 있어 허리를 잘 받쳐주고 장시간 앉아 있어도 피로감이 덜하네요. 4D 조절 가능한 팔걸이는 개인의 체형에 맞게 조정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머리 받침도 기본적으로 제공되어 목과 머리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줍니다. 또한 회전이 가능하고 롤러가 부드럽게 움직여서 사무 공간에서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체적으로 레저와 업무를 모두 아우르는 안락한 의자입니다. TAMGROUP T-포스 델타 RGB DDR4 메모리 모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화이트 컬러와 RGB 조명이 어우러져 시스템의 미적 가치를 높여줍니다. 3200MHz와 3600MHz의 주파수 옵션이 있어 다양한 용도에 적합하며 1.35V 메모리 전압으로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합니다. 냉각 핀 덕분에 발열 걱정 없이 고성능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특히 게이머와 콘텐츠 제작자에게 추천할 만한 탁월한 선택입니다. LDL 마운트 뷰바이미 무빙뷰 310바이미 32인치 스마트 TV는 최신 구글 TV가 탑재된 제품으로 뛰어난 화질을 자랑하는 LED TV입니다. 32인치의 적당한 화면 크기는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리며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통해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화이트 에디션 디자인은 세련된 인테리어에 잘 맞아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스마트 TV를 찾는 분들께 추천할 만합니다.
한입 LA 갈비 양념갈비 선물 세트는 2kg의 풍성한 양으로 미국산 품질 좋은 갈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비기한이 1년으로 장기간 보관할 수 있어 명절 선물로 제격입니다. 제조업체인 주 이동갈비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유전자 변형 건강식품이 아닌 안전한 제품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맛있는 갈비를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